아, 덕유산 정상이 보이네요. 아, 이 앞에 보이는 데크를 따라서 저 절벽길을 올라서 쭉 정상, 가운데가 정상입니다. 자, 가봅시다. 아, 여기 조금 무섭어요. 무서워요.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. 아, 오늘 세 번째인데 두 번 다 곰탕이어서 이런 배경을 못 봤거든요. 근데 진짜 무섭네. 그때 멋모르고 이 길을 지나갔습니다. 야, 시계가 썩 좋진 않지만 어우, 이 정도만 돼도 뭐. 저 계단 따라서 쭉 내려가서 쭉 해서 저까지 올라가는 거. 그 다음에 정상까지. 와, 아이고 어지러워. 가봅시다.